돈으로도 살 수 없고 만들 수도 없지만 꼭 필요한 혈액, 사람이 나누는 헌혈을 통해서만 다른 생명을 살릴 수 있는데요. 오늘 뉴스와 인물에서는 목포 헌혈의 집 박준님 유달센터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현재 우리 지역 혈액 수급 상황이 어떻습니까?
현재 광주 전남 지역 혈액 수급 상황은 원활한 편입니다. 지난 5월 연휴 기간이 굉장히 길었잖아요. 그래서 혈액 보유량이 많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목포 시민의 자발적인 헌혈 참여로 어려운 시기 없이 잘 보내게 되었습니다. 또 하절기를 보내고 있는 7월 현재 지난달에 비해서 조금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긴 하지만 헌혈 적정 보유량인 5일분을 잘 유지하고 있고요. 그러나 혈액형별로 A형과 O형은 3일분을 유지하고 있어서 약간의 관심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여름철에는 특히 혈액 보유량이 줄어든다고 하는데 어떤 이유 때문인가요?
우리나라 헌혈자의 80%가 10대, 20대가 차지하고 있는데 여름철 고등학교, 대학교가 방학에 들어가게 되면 각 학교로 진행되었던 단체 헌혈을 못하게 됩니다. 특히나 다른 지역에 비해서 군부대나 일반 단체가 적은 광주 전남 지역은 10대, 20대의 의존도가 훨씬 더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학교는 이미 방학에 들어갔고 이번 주를 기점으로 고등학교 방학이 들어가게 되며 혈액 수급이 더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혈액 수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문제가 많이 생길 것 같은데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혈액은 아직 인공적으로 만들 수 있거나 대체할 어떠한 물질이 없습니다. 또한 생명을 사고 팔 수 없다는 인류 공동의 윤리에 기반해서 혈액의 상업적 유통을 법적으로 제재를 하고 있는데요. 또한 수혈용 혈액은 자국민이 스스로 자급자족해야 하는 실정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연간 300만 명 정도가 헌혈에 참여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러나 만약 혈액 수급이 원활하지 않았을 경우는 병원에서 응급 환자 우선으로 수술을 진행하게 되고요. 만성질환자나 암 환자의 수술이 연기되어 그분들의 수술 적기를 놓치는 수가 발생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이런 상황을 피하려면 많은 분들이 헌혈을 해야 될 텐데 어떻게 독려하고 계십니까?
예, 이미 헌혈하신 분들에게는 기간 알림 문자 서비스를 보내서 다시 헌혈할 수 있도록 독려를 하고 있고, 다음 헌혈을 예약하는 예약 헌혈제와 혈액이 부족한 시기에 헌혈을 할 수 있도록 예약하는 나눔 히어로즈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달센터에서는 20년 전에 결성되어서 지금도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유달 헌혈 봉사회가 있는데, 이 봉사회에서는 매월 주기적으로 봉사활동도 하고 헌혈 캠페인도 진행해주고 있고요. 기부금으로 버스 광고나 헌혈자에게 기념품도 제공하고 있고, 또 영훈고 학생들로 구성이 된 레드 캠페이너 학생들이 인근 학교와 시내 곳곳에서 헌혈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필요에 따라서 고등학교 방학 시점을 기점으로 아마 이번 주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헌혈 이벤트를 진행하는 적도 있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해주시죠.
예, 적십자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안전한 혈액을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공급하겠다는 적십자 혈액사업의 목표를 지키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회헌혈자 100회, 200회, 300회 헌혈하신 분들에게 왜 헌혈하냐고 질문을 하면 시간이 남아서 기념품이 필요해서 라는 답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언젠가는 본인이 또는 가족이 사랑하는 사람이 수혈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자신이 건강할 때 자신의 혈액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기증하여 나눔을 직접 실천하고 있다라고 대답들을 하십니다. 혈액은 살아있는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장기간 보관이 어렵습니다. 매일 많은 분들이 꾸준히 헌혈에 참여해 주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목포 헌혈의 집 박준님 유달센터장이었습니다.